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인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사람들은 인생이 무엇인가, 무엇과 같은가라고 말을 할 때 인생은 등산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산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올라가면 결국 정상에 도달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 산 정상에 오른 후에는 다시 내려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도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무언가를 이루게 됩니다. 그 성취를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때가 되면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그 성취를 영원히 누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최고의 운동선수도 시간이 흐르면 선수를 그만둬야 합니다. 최고의 학자도 연로해지면 더 이상 연구 업적을 내지 못합니다. 최고의 갑부도 나이가 들면 재산관리 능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최고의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고 자신은 내리막길로 접어들어야 하는 것이, 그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인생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인생은 잠수하는 것과 비슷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잠수부가 아무리 바닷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도 바닥에 닿은다면은 다시 올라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상을 향해 꾸준히 올라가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도 결국 다시 내려오게 되듯이 우리가 내리막 인생을 살아도 절대 끊임없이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 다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 내려왔다가도 다시 올라가는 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바닥을 쳤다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이제는 내려갈 수 없는 바닥을 쳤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은 끝없이 올라가지도 않고 끝없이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올라가다가 정점에 이르면 다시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밑바닥을 치면 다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올라오는 것이 인생입니다. 왜 인생은 한없이 올라가지 않고 한없이 내려가지 않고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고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시면서 인간이 무한히 올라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어느 정도 올라가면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반대로 한없이 내려가게 내버려 두지도 않으십니다. 어느 정도 내려가면 다시 올라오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인생의 굴곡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복된 사람으로 만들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람, 성경에서 대표적인 사람을 찾으라라고 한다면 다윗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인생의 최저점, 밑바닥에서 어떻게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피난을 가는데, 이때 사울의 친족 시므이가 나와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시므이는 산비탈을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돌을 던집니다. 사울의 가족을 죽였기 때문에 지금 다윗이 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이 그 말을 들으면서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다윗은 사울이나 그 가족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정말 억울한 일입니다. 더욱이 아직도 다윗의 주위에는 많은 추종자가 있었습니다. 시므이쯤은 단번에 그냥 죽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다윗의 부하 중에 아비새 장군이 당장 달려가서 저 사람을 죽이겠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그러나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아비새에게 절대 시므이를 죽이지 말라라고 합니다. 못하게 합니다. 왜 죽이지 못하게 합니까? 다윗은 지금 인생의 최저점에 서 있습니다. 아들에게 배반을 당해 쫓겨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울에게 쫓겨가는 것과는 사뭇 다른 것입니다. 말할 수 없이 비통한 일입니다. 더더욱이 시므이 같은 사람에게 말도 안 되는 비난과 저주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비참하고 힘들 때 아주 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기서부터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군사들이 다윗에게 모여들고 다윗은 군사를 재정비해서 압살롬과 싸워 이기고 왕위를 되찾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승승장구하여서 이스라엘의 최고의 위대한 왕으로 인생을 마감을 합니다.
다윗은 인생의 가장 비참한 시기에서 가장 신실하고 지혜로운 행동을 함으로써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거기서 바닥을 치고 축복의 길로 올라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해서 인생의 최저점에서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겸손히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자기를 저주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에게 시키셔서 하시는 것이다. 시므이를 죽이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 보면 10절 하반절에 보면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왜 하나님이 시므이에게 이런 일을 시키시겠습니까? 다윗을 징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벌이라면 달게 받아야 한다라고 시므이가 하는 저주를 막지 못하게 합니다. 다윗은 극한 고난을 만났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고난을 달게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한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해하기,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이 한 부분이 있습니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이미 그 죄를 회개해서 사하심을 받았고 죄에 대한 벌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이다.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이렇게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사해 주시고 아들이 죽는 벌을 내리신 후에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솔로몬을 주시고 큰 복까지 내려주셨습니다. 사무엘하 12장 24절 25절 보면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의 죄 때문에 계속해서 벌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아들이 딸을 성폭행하고 아들이 아들을 죽이고 심지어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용서를 받고 심각한 벌도 받았는데 아직도 계속해서 벌을 받고 있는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면 그 죄에서 벗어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데 죄에서 벗어나는 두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런 죄를 다시는 짓지 않는 정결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죄의 용서는 쉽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용서해달라고 회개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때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으려는 결단을 합니다. 진심으로 회개하는 사람이 다시 그 죄를 지으려고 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회개만 하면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회개했다고 해서 나쁜 습관이 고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결심을 해도 다시 비슷한 유혹을 받으면 같은 죄를 또 짓게 됩니다. 그러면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몸이 약해서 쉽게 감기에 걸립니다. 이번에도 감기에 걸려서 약을 먹고 감기가 나았습니다. 겨우 나은 것이죠. 감기는 분명히 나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체력은 여전히 약합니다. 몇 달 후면 또 감기에 걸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감기에 걸리지 않겠습니까? 체력을 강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면서 건강한 체질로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감기에 걸린 사람이 약을 먹고 낫는 것과 비슷합니다. 회개를 하면 분명히 죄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신앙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또 죄를 짓습니다. 연단은 감기에서 나은 사람이 체력을 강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죄를 쉽게 짓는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인 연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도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것입니다.
연단의 대표적인 방법이 고난입니다. 고난은 죄에 대하여 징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연단의 징계가 결코 우리를 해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징계는 우리를 귀한 신앙인으로 성숙시켜서 큰 복을 받게 해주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그 무서운 죄를 용서를 받았습니다. 간음죄, 살인교사죄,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속인 죄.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 용서를 받았지만 아직 그런 죄성을 다 벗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못된 마음과 습관이 아직도 몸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죄성을 씻어버리고 더욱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연단의 징계를 내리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가는 것과 시므이로부터 저주를 받는 것을 바로 이런 징계를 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징계를 고스란히 받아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징계 연단을 잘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연단이 빨리 끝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감옥에서 죄수가 자기의 벌을 순순히 잘 받아들이면 모범수가 되어서 감형을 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벌을 거부하고 감옥의 규칙을 어기거나 탈옥을 하면 벌을 더 많이 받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꾸짖을 때도 자녀가 반성을 하고 그 꾸중을 잘 받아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꾸중을 빨리 끝내죠. 그러나 자녀가 변명을 하고 꾸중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오히려 더 꾸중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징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겸손히 받아들이면 빨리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인생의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하고 원망하며 악한 방법으로 자기 마음대로 해결해야 하라고 하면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최저점에서 자기가 이렇게 비참한 자리까지 내려온 것이 자기의 죄 때문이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하는 고통이 자기를 정결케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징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시므이가 저주하고 돌을 던져도 분통해하며 그를 죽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고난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더 이상 추락하지 않고 여기서 인생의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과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인지 아닌지 돌아보고 죄가 생각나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다윗처럼 특별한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고난을 당하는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럴 때는 나의 악한 성품과 못된 습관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이 잘 되면 시기하는 모습, 잘못을 저지른 이웃을 용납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모습, 자꾸 거짓말하는 모습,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모습, 우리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된 잘못된 모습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악을 제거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해 주시려고 징계의 연단을 내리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징계를 고스란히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통을 이해할 수 없고 억울하기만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이걸 억울하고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다 받아들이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외아들까지 나를 위해서 주셨는데 설마 나에게 해로운 것을 주시겠느냐? 우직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고통을 달게 받으십시오. 고통 속에서 원망하지 말고 이 고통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니 이 고통을 달게 받겠다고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고통을 빨리 끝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고통을 달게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그 고통을 우리의 인생의 최저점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올라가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이 인생의 최저점에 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다윗이 고난을 대하는 태도를 바라보시고 지혜를 얻으시고 인생의 밑바닥에서 하나님이 이끌어 올리시는 손길로 전환되는 그 인생의 다시 올라가는 그 인생의 기회로 삼으시는 축복된 인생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내게 굳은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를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또 밤에 원가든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내가 믿고 또 의지하는 내 모든 형편 하시는 주님 늘 보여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직한 믿음으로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의 바닥에서 계속 내려갈 것 같은 인생의 나락에서 그를 건져 다시 올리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고통에서 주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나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깨우치고 나를 연단시키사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나를 이 연단에 놓으신 줄 믿습니다 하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축복의 손길로 올리시는 인생의 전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은 믿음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